그리고 냉습이 아무래도 머금고 있고 수렴이니까 살도 수렴하고 있는 거야. 이렇게 머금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아웃풋이 떨어지니까 실제로 그래서 아웃풋이 떨어지. 땀도 저는 잘 안 흘리고요. 저 같은 경우 냉습 사주라. 아웃풋이 좀 떨어져요. 인풋에 비해서. 세포도 그런 것 같습니다. 머금고 있는 게 강하니까 아무래도 좀 붓기도 잘 붓고요. 뭐 그런 경우가 많고. 또 비식재간인으로도 있어요. 네, 비식재가 강할수록 좀 워낙 in and out이 잘 되는 거니까 아무래도 좀 건강하달까? 뭐 그런 경우가 있고. 너무 극신약하면은 극단적이긴 해요. 보통은 마르고 키가 작은 사람들 거의 극신약이긴 하고요. 위에서 이렇게 짜부되는 느낌이니까. 극을 당한다 이런 거니까. 그래서 신약하면 아무래도 좀 키가 작거나 마르거나 조그맣거나 사람이 오종종한 느낌? 그런 게 좀 있을 수 있긴 하고. 물론 DNA가 있으니까 좀 다르지만 그래도 통계를 잡으면 신강하면 아무래도 좀 키가 큰 사람이 많긴 많아요. 같은 DNA라고 생각했을 때는. 그리고 인다자들은 게으르니까 살이 찌는 경우가 또 있고, 또 비다자들은 또 왔다 갔다 이렇게 쓸데없이 왔다 갔다 왔다 계속 이러니까 살이 좀 마르는 그런 사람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비다 관다들이 제일 몸매가 좋은 경우가 많아요. 비다도 왔다 갔다 하지, 관다는 막 자기 관리 같은 거 되게 운동을 한다든가 뭐 정해진 시간에 뭘 먹고 탁탁 야식을 안 먹고 뭐 간식을 안 먹고 뭐 이런 식으로 간다든가 뭔가 자기 관리성이 강하니까 비다 관다가 제일 몸매가 좋게 좀 운동선수 같이 좋다든가 쉐입이 좋고 body shape이 좋고, 인다들이 좀 제일 뚱뚱하다고 보시면 돼요. 기본적으로 생활 기초 그 뭐죠? 기초 그 뭐야 대사량 그게 좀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. 비다들이 제일 기초 대사량이 높고.